안녕하세요. 홍보 담당관실 윤종근 주무관입니다.
안녕하세요. 전남도 교육청 그린스마트 미래학교 추진단 주무관 신인성입니다.
인성쌤, 혹시 응급처치, 재난대피, 심폐소생술 등을 하실 줄 아세요?
당연하죠. 대한민국 공무원이라면 당연히 지녀야 할 덕목이라고 생각하는데요.
그래서 그것을 확인하기 위해 영광에 있는 전남 안전체험학습장에 저희가 와봤습니다. 그럼 저희를 가르쳐 주실 강사분을 박수로 모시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전남 안전체험학습장에서 학생 안전체험을 담당하고 있는 김용국 주무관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와.
자, 오늘은 여러분들 아주 중요한 재난안전체험 중에서 지진안전체험과 풍수해 안전체험을 한번 해볼 거예요. 자, 그럼 저와 함께 출발해 보시죠. 지진이란 지구 내부의 급격한 지각 변동에 의해서 땅이 흔들리거나 또는 갈라지는 현상을 우리가 지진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전 세계적으로는 이 색깔 있는 부분이 단층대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 이 지역에서 90% 이상이 지진과 화산 폭발이 빈번하게 일어나고 있습니다.
네, 저희가 지진 체험장에 한번 와봤는데요. 인성쌤, 또 아시죠? 제가 또 요새 또 크로스핏 다니는 거 또 그렇게 안 보이시겠지만 또 제가 다닌 지 벌써 3달이 넘었거든요. 저 같은 경우에는 이런 거 안거나 잡거나 하지 않고 코어 힘으로 저는 그냥 버틸 수 있을 것 같거든요.
못 믿겠는데? 저랑 내기 한번 하실래요?
아, 내기요?
네.
어떤 식으로 할까요?
지는 사람 일단 아이스 아메리카노 쏘기.
아, 아이스 아메리카노.
네.
네. 저희가 그러면은 본격적으로 체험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저희는 지진을 직접 느껴보기 위해서 아무것도 안 잡고 하는 거지 학생분들은 절대로 따라해서는 안 됩니다.
이게 지금 강도가 몇이죠?
강도가 5로 알고 있습니다. 5! 5는 근데 견딜만 하네요.
아, 아직까지 버틸만.
예, 아직까지는 저는 예, 뭐 아무렇지 않은데요. 이번에 6으로. 6은 좀. <laughs> 아직 저는 아직 편해요.
좀 다리가 후들거리는데?
아직 괜찮아. 아직 괜찮아, 나. 5, 7. 오, 어떻게 있는데. 무승부로 할래요, 무승부? <laughs>
<laughs> 아니.
아니, 잠깐만.
근데? 어떻게?
아, 잠깐만.
안 잡아줘, 안 잡아줘.
나 안 잡았어, 아직.
아, 지진 7이라는 것은 지금 처음 겪어보는데 뭐 저희야 이제 운동 체육인들이기 때문에 뭐 버틸 수 있었지만 노약자분들에게는 매우 위험한 상황이 아닌가. 그래서 안전체험장에서 한번 체험을 해보는 거, 그 자체로도 충분히 좋은 경험일 수 있다고 저는 생각했습니다.
제일 중요한 거 빼먹으신 것 같은데.
네.
내기 결과.
아, 네, 결과.
진 거 인정하시죠?
네. 네, 진 거 인정하고 깔끔하게 결과 승복하고 아이스 아메리카노 샷 2개 추가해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오.
예. 관장님께 죄송하다는 말씀 드리고요.
이곳은 풍수해 안전체험실입니다. 풍수해란 강한 바람과 그리고 비가 만나서 만들어낸 복합적인 자연재해입니다.
아, 이거 비옷 진짜 오랜만에 입어보네요. 이거 어떻게 자꾸 자꾸 올리면 되는 거죠? 제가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오! 무슨 청둥번개까지 치는데요? 오! 바람이 점점 세지는 것 같아요, 점점.
저희가 풍수해 체험을 무사히 마쳤습니다. 선생님, 머리를 보아하니 세월의 풍파를 정면으로 받아들이신 것 같은데.
예. <laughs> 처음에는 좀 견딜만 했는데, 이게 점점 바람이 세지면서 정신을 잃어버리겠더라고요. 그래도 이번 경험을 통해서 이런 풍수해에 대한 어떤 경각심을 얻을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어때요? 인성 선생님 어떠셨나요?
아, 저는 태풍 매미 때도 그 엄마
예, 여기까지 인성 선생님의 영웅담 잘 들었고요. 화재 안전 코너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화재 안전체험관입니다. 화재의 종류에는 A급 화재, B급 화재, C급 화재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A급 화재는 종이나 나무로 인한 일반 화재, B급 화재는 기름, 휘발유, 페인트, 유류 화재입니다. C급 화재는 전기로 인한 화재입니다. 여러분들께서 가장 많이 봤던 소화기죠? 사용하는 방법은 소화기를 먼저 바닥에 내려놓고 안전핀을 먼저 뽑으셔야 됩니다. 뽑은 다음에 앞에 호스를 두 손으로 잡고 호스와 손잡이를 잡고 불을 향해서 손잡이를 발사하면 되겠습니다.
네, 제가 노래방에 왔는데 노래방에 왔으니까 노래 한 곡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하! 후! 푸른 언덕에 배낭을 메고 그곳으로 여행을 떠나요.
메아리 소리가 들려오는
화재가 발생했습니다. 화재가 발생했습니다. 가슴을 막히시고 코와 입을 막고 이쪽으로 대피하겠습니다.
가자!
노래 잘 부르고 있었는데 뭐야, 선생님 빨리 오세요.
뭐야, 같이 가! 아, 뭐야. 아, 뭐야, 이거. 같이 가. <laughs> 발로
아유, 장난 아니야, 장난. 와, 진짜 연기가 실제로 나와서, 네, 연기도 진짜 나오고 막 배경도 어두워지고 무엇보다 뭐 노래를 잘 부르고 있다가 끊겨서 매우 속상했어.
너무 리얼이었죠, 거의 뭐. 네.
종근쌤은 소감이?
저 같은 경우에는 이런 상황을 사실 처음 겪어보기도 했고 막상 해보니까 진짜 탈출하기가 어렵겠구나. 실제 상황이 벌어졌을 때 과연 내가 이렇게 탈출을 할 수 있을까? 라는 걱정이 들 정도로 매우 힘들었습니다.
그렇죠. 네.
하지만 그래도 이번 경험으로써 좀 더 이렇게 잘 대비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연기를 피해서 건물 밖으로 다행히 나왔는데 누가 도움을 줄 사람이 없습니다. 그럴 때 스스로 주도적으로 여기 있는 완강기를 이용해서 1층까지 무사히 대피할 수 있어야 되겠습니다. 설치 방법은 먼저 안전핀을 제거합니다. 완강기 지지대가 홈에 꽂아져 있기 때문에 물리적으로 들어 올려서 빼내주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에 있는 쇠뭉치하고 홈이 맞닥뜨려지도록 끼워주면 되겠습니다. 그래야 지지대 역할을 하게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수평이 좀 안 맞았고 밑에도 홈이 있습니다. 이걸 맞춰주기 위해서 흔들어서 맞춰주면 수평도 맞추고 밑에 홈도 맞춰주게 되겠습니다. 밑에 있는 완강기 박스암을 열어서 이와 같은 구성품을 먼저 찾아냅니다. 이름은 연결고리라고 합니다. 그래서 끝에 이렇게 끼워서 완강기를 매달기 쉽게 하기 위해서 반대로 돌려줍니다. 이 완강기를 실제로 연결고리에 이렇게 끼워주면 되겠습니다. 풀리지 않도록 힌지를 맞춰서 나사를 조여주면 설치는 끝나게 되겠습니다. 여기에 있는 안전벨트 클립을 쭉 늘려서 겨드랑이에 착용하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착용을 하고요. 이 창문 밖으로 여기에 있는 릴이라고 그러죠. 이 줄을 던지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유리창에 올라가서 뛰어내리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 완강기가 조속기 기능을 하기 때문에 평 내려가지 않고 천천히 속도를 유지하면서 내려가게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실제로 완강기 탈출을 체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만세 겨드랑이.
겨드랑이.
줄을 잡으시고요. 두 개를 잡으시고 뒤로 돌으세요.
네.
네, 제자리에 앉아. 자, 그대로 앉으시고, 네, 푹 앉으세요.
아, 예.
네, 앉으셔서, 네, 뒤로 그대로 네, 그대로 누우시면 됩니다.
아, 잠깐만. 저 누워 있어요, 이렇게? 아, 예, 여기 누워 있으라고요?
네, 누우시면 됩니다.
제 차례인가요?
네. 자, 그대로 쪼그려 앉아. 자, 누워. 심정지 환자가 발생했을 때 119 차량이 출동하는 지역을 분석을 해봤습니다. 그랬더니 가장 많이 출동했던 지역, 거의 한 70%가 우리의 가정으로 출동을 합니다. 따라서 심폐소생술을 배워놓으면 우리 가족을 위해서 사용할 수 있다. 나머지 30%는 사회적 공헌을 할 수 있다. 자, 이런 취지에서 심폐소생술 교육을 받아놓는 것은 매우 중요하다 볼 수 있겠습니다.
그럼 저희가 한번 직접 실습을 해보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자, 심정지 환자 발생!
상황 발생! 상황 발생! 상황 파악! 상황 확인! 의식 확인! 괜찮으신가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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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기 더워 죽겠는데 니트 입고 있는 사람 119에 당장 신고해주세요. 그리고 이 교관님은 AED 자동심장 충격기 가져와 주세요. 옷을 벗기겠습니다. 30회 실시하겠습니다.
좀 더 천천히, 좀 더 부드럽게, 안정감 있게 이렇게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좀 더 안정감 있게 했었어야 되는데요.
네네.
지금까지 전남 안전체험학습장을 살펴보았는데요. 인성쌤, 오늘 어떠셨나요?
전남 안전체험학습장에는 많은 체험들이 있습니다. 개인적으로 학교폭력 체험장이 있는데 이사 학교폭력 멈춰! 이걸 체험 못한 게 좀 아쉽지 않을까.
저 같은 경우에는 우리 전남에 이렇게 훌륭한 안전체험학습장이 있다는 것 자체에 매우 놀랐고요. 안전에 대한 경각심을 느낄 수 있었던 뜻깊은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알고 있으면서 놓칠 수 있는 생활안전들.
재난이나 사고는 언제든지 생길 수 있기 때문에 미리미리 예방하는 게 필요합니다.
전남 안전체험학습장에서 일상생활에서 발생할 수 있는
사고들을 체험해보면서 위기 대처 능력을 키워봅시다.
모두 재밌게 봐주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